어, 응답받는 믿음의 기도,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기록된 말씀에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러셨는데요. 그대로 되리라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믿음의 기도가 나오죠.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았다고 믿으라. 그렇게 말씀을 해놓으셨어요. 근데 기도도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믿음의 기도가 응답을 빨리 받는다. 제가 이제 그 진리를 깨닫고요. 범사에 그걸 어, 믿음의 기도를 했어요. 근데 응답을 빨리 받더라고요. 그래요. 요번에도 이제 그 암 환자가 같이 제가 이제 의료 선교하면서 암 환자들 같이 있었는데 그 엄마도 대장암, 또 아들은 신장암이에요. 근데 아들도 낫고 엄마도 싹 난 거예요. 병원에 가서 보니까 암이 없, 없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믿음의 기도를 했죠. 한번 믿고 구한 것은 나았다고 믿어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너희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성령 받은 저와 여러분은 이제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 진리를 깨닫고 그전에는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계속 밤낮을 부르짖어야 이게 응답받는다고 그렇게 가르쳐가지고 제가 또 그렇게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빨리 응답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응답받는 믿음의 기도를 알고 그 뒤로 한번 믿고 기도했으면 받았다, 나았다, 이루어졌다. 이렇게 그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견고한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니까요, 응답이 빨리 되더라고요. 그 제, 제, 저를 잠깐 소개하겠는데 제가 기업인들과 같이 기업인 선교연합회를 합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의 사명을 주셨는데 어, 왜 기업인들과 이, 이런 그 세계 어, 기업 선교를 하게 되느냐면요. 그걸 깨우쳐 주셔요, 성령님이. 우리나라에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과부하가 생겨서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뭐 화장품서부터 뭐 식품이나 뭐 여러 가지가 다 그래요. 의료기계도 그렇고.
그때 이제 그 기도를 하니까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오늘날에 이런 기업, 세계 기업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많이 만들게 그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람을 시켜서 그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셔가지고 이 많은 것을 이렇게 개발하게 해놓으셨구나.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나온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그거를 이제 세계로 이제 무역을 하려고 지금요. 그거를 이제 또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성령님이. 뭘 가르쳐 주시냐면 세계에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들 현지에 있잖아요. 그쪽을 통해서 판매망을 구축해 나가면 된다라고 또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인천공항 그 질 때 영종도로 들어갔거든요. 그때부터 꿈을 주신 거예요. 그때는 불모지 같은 땅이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 기도하면서 세계 선교의 그 사명을 주셨는데, 그, 그때 하여튼 거기서 있으면서 엄청난 그런 그, 이, 교육을 많이 받았죠. 그 어려운 가운데서 정말 뭐, 이게 눈 뜨고 나면은요, 그 독사 살모사예요. 이게 눈 뜨고 나면, 여기 김보라 목사님도 계시지만은 저랑 같이 이제 몇 개월 같이 있었는데, 그런 그 속에서 환경에서 이제 기도하면서 오늘에 이르렀는데요. 지금 저는요, 소득이 없잖아요. 저 목회를 하니까. 근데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 그 기업 있잖아요. 기업인인데 돈 많은 장로가 돈을 많이 벌었어요, 기업에서. 근데 그 돈 많은 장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더라고요. 영종도에서 땅을 샀는데 그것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해 뜨는 거, 뭐 해 지는 거 다 보여. 거기다 지금 이천오백 평을 땅을 사가지고 이제 세계 선교센터를 짓기로 했어요. 그 이건 하나님 거라고 하면서 그 세계 선교센터를 짓고 거기서 이제 그, 어, 이렇게 무역을 형성을 이제 일어나가는데 거기서 소득되는 건 다 이제 자비량 선교 쓴다고 이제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장로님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참 놀라운 게 뭐냐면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은 하신다. 그 예비, 예비된 자를 쓰시더라고요. 그렇게 때가 되니까. 그래서 그걸 믿음으로 지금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제가요, 환경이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그래도 그냥 계속 하나님 주신 사명이니까 그냥 믿고 기도했죠. 거기서 세계를 바라보면서. 그 저 세계 관문이잖아요, 영종도가. 그 지금 이제 하늘도시인데 거기가 이제 국제도시로 승격이 됐어요. 요번에 저 한 두 달 전에. 그래서 세계 관문이기 때문에 이제 세계로 다니기가 좋고, 그래서 그 믿음의 기도를 이렇게 하면서 응답을 받는 걸 많이 보거든요. 그 이제 여기에 보니까는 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도 보니까요, 어, 믿음에 대해서 나와 있잖아요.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버림받은 자가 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왜냐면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는데 그 믿음이 뭐냐 이거예요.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런 거 믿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한번 믿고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어라. 그럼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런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의 면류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희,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어디 그 성전 삼고 와서 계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생명의 빛을 얻게 해주셨잖아요. 그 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뭐 우리 안에 왜 계시겠어요? 아니에요. 생명의 면류관을 주셨기 때문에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래서요, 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셨기 때문에 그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그 믿음을 통해서 와서 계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생명을 가졌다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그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으로 만족하다. 왜냐? 제가 이제 그 진리를 깨달은 거예요. 이, 어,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다 시행하리라. 저는 그 말씀을 믿어요. 왜냐면 처음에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었어요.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라고 그러고 그랬는데, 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시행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그 말씀을 곰곰이 이렇게 묵상하고 그러면 성령님 가르쳐 주셔요. 그래, 그러면 예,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준다 그랬는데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맨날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한번 믿고 어? 기도했으면 나았다고 믿어라. 지금 암, 암이 있어요, 내 몸에. 근데도 한번 믿고 기도해서 아버지, 그 믿음의 말을 하셔야 돼. 나았다. 아, 낫기를 원해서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믿음으로 기도했으면 나았다고 믿어라. 그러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래서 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래서 그런 응답받는 믿음의 기도가 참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 암 환자들하고 같이 있으면서요, 믿음의 기도를 해가지고 금방금방 응답을 이렇게 받아요. 그래서 그 확실히 이제 그 암이 이제 완치 판정을 내려지는 거예요, 이제. 그, 그러니까 다 난 거죠. 그리고 거기가요, 암 덩어리가 있었는데, 그 엑스레이 찍으니까 똑 떨어져 나갔대요, 거기만. 그 암 덩어리만. 그래서 의사가요, 이, 이런 일이 다 있냐고 하면서 그럴 정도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거 믿고 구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그 너에게 그대로 된다라는 그런 그, 어, 믿음의 기도를 하시면서 그 응답 받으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은요, 갈라디아에서도 보면은 어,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받는다 그랬어요. 그게 다른 복음이 네 번 나오더라고. 갈라디아, 갈라디아서 일 장만. 그 중요한 말씀이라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 말씀을 깨닫고 그랬어요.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은 뭐냐면요, 행위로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믿을 때에 우리가 성령 받잖아요. 영이 부활돼서 성령 받아서 성령과 같이 교통을 이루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버지라고 부르시잖아요, 다. 그런데 보세요. 얼마나 그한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에게 권능을 받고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권능을 받았잖아요. 그 제가 얼마 전에 어디 모임에 가는데 뭐 아주 그냥 거창해요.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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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기도를 하고 뭐, 뭐를 모시고 막 이런데요. 그래서 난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난 예수 믿는데. 그런데 거기를 이렇게 이제 모임이 있으니까 약속을 했으니까 갔어요. 가는데 성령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야, 너 가자, 야, 제일 큰 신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제일 큰 신을 받았느냐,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성신 받았잖아요. 성령님. 예? 제일 큰 신. 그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지금 아주 충만히 임재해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요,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라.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해 주시라 그래서요, 늘 저는 성령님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 이 독생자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 찬양을 많이 드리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기도를 주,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그 기도를 또 좋아하시고. 그래서 이제요, 그 말씀이 참 중요한 말씀이라 요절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요 한 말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요 빌립보서에도 보면요, 어, 빌립보서 사 장에도 보면은 여기에 어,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이 동역자들을 서로 도와야 돼요. 그, 이, 그 이름들이 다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보면은 방송 선교도요, 제가 아주 굉장히 그 애착을 갖고 지금 비전을 갖고서 있어요. 앞으로 기업 선교할 때 같이 나갈 거거든요. 뭐냐면요, 이 방송 선교가 그 선교사들 있죠. 천 명, 만 명 파송한 것보다 더 효과가 있어요. 오늘날에는. 그래서 이 방송 선교가 시급하다. 앞으로 이제 방송 선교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지금 드러나고 막 있잖아요. 제가 그걸 이제 알게 되는데, 깨달아요. 알게 되는데요.
어, 선교사들은 한정돼 있잖아요. 현지로 가서 뭐 다 가르치고 하고 하지만은 파송하고 하는 것도. 근데 이제 이거는 아주 이 방송선교는 엄청난 그런 효과를 낸다 이거죠. 그래서 방송선교에 또 관심을 가지시고 같이 동역하면서 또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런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제가요, 그, 이거 한 말씀만 할게요. 어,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에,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노라 그래요. 그리고 그 뒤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근데요, 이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저와 여러분 어려울 때도 있죠. 힘들 때도 있고. 근데 성경 바라보고 낙심하시면 안 돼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 현, 현상과 현실은 속임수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현상과 현실에 현혹되거나 그 마음 생각을 빼앗기시면 안 돼. 그 속임수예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빛의 자녀, 또 생명의 면류관을 받은 저와 여러분이시기 때문에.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어요? 여기 이게 어, 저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이고 응답이에요. 그런 어려움 속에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일체의 비결을 배우잖아요. 저와 여러분 어려움 당하면서 성숙해지고 거기서 진리를 깨닫고 알게 되고, 저도 거기서 많이 그 성령님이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해주시더라고요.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능력이 뭐예요? 믿음의 능력. 믿음 주셨잖아요. 믿음의 능력, 사랑의 능력, 성령의 능력. 성령 받으셨잖아요. 성령의 능력, 그런 능력, 말씀의 능력. 그래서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선포하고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의 능력이 와서 계시기 때문에 그런 믿음으로 그 능력 주시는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그때에 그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앞으로 이런 진리의 다른 복음이 아닌 이런 천국 복음, 그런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